Standing on the edge of a cliff, realize there must be more to life than this. Reaching for the stars, traveling so far, like a dragonfly. Just grab my hand from heaven's end with me tonight.
자, 오늘은 69페이지 1차 부등식의 풀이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 자, 1차 부등식을 푼다는 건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1차 방정식을 푼다는 것과 거의 비슷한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어, 얘들아. 자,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하면 돼? 왼쪽에는 문자, 오른쪽에는 숫자를 놓고 여기에는 이제 뭐만 바뀐다? 여기에 부등호만 들어간다 라고만 생각하면 되겠지. 문자, 숫자, 부등호만 생각하면 돼. 자, 이제 1차 부등식이 그러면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어떤 거냐면 왼쪽에 문자를 다 놨을 때 어떻게 1차식만 있는 것을 우리가 뭐라 한다? 1차 부등식이라고 한다. 그러면 1차식이 아니라 2차면 2차 부등식이 되겠지. 하지만 1차식이 없으면 그냥 부등식이야. 그래서 여기 보면 1차 부등식의 얘는 마이너스 4x, 여기 1차가 이렇게 있으니까 1차 부등식이 되고, 여기는 어떻게 돼? 얘랑 얘가 사라지니까 1차 부등식이 아니게 되겠네. 자, 1번 다음 중 1차 부등식을 모두 찾으시오. 자, 1차식이 있는 건 일단 다 가능성이 있는 것들인데, 자, 1번 1차식 있고 사라지는 거 안 보이지? 그러니까 맞겠네. 자, 2번도 2x랑 x가 있는데 2항에서 넘어가면 x 그래도 하나 살아남지? 그래서 얘도 맞아. 그런데 이제 3번 보자, 얘들아. 3번에서 왼쪽에 2x가 있고 오른쪽에도 2x가 있어. 이거 어떻게 돼? 서로 같은 것을 빼주면 사라지겠지. 그러면 얘는 이 둘 밖에 안 남아서 1차 부등식이 안 된다 라고 볼 수 있겠네. 얘는 당연히 몇 차겠어? 2차라고 볼 수 있겠지. 그래서 얘도 1차 부등식이 아니야. 자, 그래서 1차 부등식인 건 1번과 2번이 나오겠지. 자, 1차 부등식의 풀이에서 단계가 몇 단계 있냐면 1단계, 2단계, 3단계가 있어. 뭐 항은 좌변으로, 뭐 상수항은 우변으로 이동한다. 이건 정해진 게 아니라 이건 일단 이렇게 하는 게 편하겠다라고 하는 거야. 그리고 동류항을 정리하여 뭐 이런 꼴로 나타내라. 마지막으로 이 x의 계수를 뭘로 나눈다? 1로 만든다 라는 거 우리가 생각을 해주면 방정식과 똑같은 과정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어. 자, 이제 예제 1번을 보면 1차 부등식 x-1은 4x 빼기 4보다는 작다라는 걸 풀려면 나는 이제 문자를 오른쪽으로 보내버릴게. 이래도 상관없다 했다. 자, 숫자는 왼쪽으로 보내고, 그러면 마이너스 1과 플러스 4가 되니까 3 나오겠지. 그리고 4x에서 x를 빼니까 3x가 나오겠네. 이제 양변을 3으로 나누면 x는 뭐보다는 크다? 1보다는 크다. 자, 이것도 답이 되고, 요렇게 쓰는 x는 1보다 크다. 이렇게 이것도 답이 돼. 자, 그러지만 이것보다는 이게 더 쓰기 편하다는 거를 우리가 생각하면 되는 거야. 자, 오른쪽도 푸는 방법은 상관없어. 자, 오른쪽도 3xx 이렇게 넘어가는 게 편하겠지. 자, 2x 그리고 마이너스 7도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7 더하기 5는 12, x는 뭐다? 2로 나누니까 6보다는 작다. 이게 답이 되겠네. 자, 내가 이렇게 하는 기준은 어떤 거냐면 x의 계수가 양수이게끔 만들어주는 걸 우리가 하는 거야. 자, 이제 문제 2번을 봅시다. 다음 1차 부등식을 푸시오. 그냥 계산하라는 거야. 2x는 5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4가 되겠네. 그래서 x는 뭐가 된다? 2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2보다는 크다 라고 나올 수 있겠지. 자, 이것도 2x가 이제 넘어갈게. 2x가 넘어가면 3x에서 2x 빼니까 x 나오고 마이너스 4가 오른쪽으로 넘어가니까 뭐가 된다? 4가 되겠지. x는 4보다 크거나 같다. 자, 여기도 2x가 이제 오른쪽으로 넘어갈게. 마이너스 1은 왼쪽으로 넘어가면, 자, 부등호 방향 일단 안 바뀌고 넘어가는 거니까 2x 그 다음에 2가 나오고 양변을 2로 나눠주면 x는 1보다 크다. 자, 이걸 이렇게 쓰는 게 더 편하다고 했어. 이렇게 보는 게 더 편해, 얘들아. 자, 얘도 이제 마이너스 2x가 왼쪽으로 넘어가면, 자, 이렇게 넘어가면 3x가 나오겠지. 자, 1이 오른쪽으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5 빼기 1, 그러면 마이너스 6이 나와서 x는 마이너스 뭐다? 2보단 작거나 같다. 자, 마이너스로 나누는 게 아니니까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뀌어야 돼. 자, 이제 예제 2번을 보는데, 예제 2번 보니까 얘 어떤 거야? 어떤 형태야, 얘들아? 지금 어떤 형태냐면 분배 법칙에서 풀어준 다음에 또 계산하라 라는 말이지. 그러니까 계산을 무조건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야. 자, 분배 법칙 해주면은 6x 빼기 3, 4x 플러스 5가 나와서 뭐 이거 계산해보면 아래처럼 답이 이렇게 나오겠지. 자, 이거는 생략할게. 자, 문제 3번 보니까, 자, 이것도 우리가 분배 법칙 먼저 해보자. 자, 오른쪽이 마이너스 2x 플러스 2가 나오고 마이너스 2x가 왼쪽으로 넘어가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3x, 8이 오른쪽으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6이 나오겠지. 자, 양변을 3으로 나누니까 x는 뭐보단 크다? 마이너스 2보다는 크다 라는 답이 나오겠네.
3번에 2번. 자, 분배 법칙 먼저 위에다 써보자. 4 빼기 5 빼기 3x는 작거나 같대. 뭐보다 작거나 같냐? 마이너스 2x 플러스 4보다는 작거나 같대. 자, 양변에 똑같이 4가 더해져 있으니까 없애버리고 마이너스 3x를 오른쪽으로 넘기는 게 좀 계산하기가 편할 것 같아. 자, 마이너스 3x, 그러니까 양변에 3x를 더해주면 오른쪽은 x, 왼쪽은 마이너스 5. 그러니까 이렇게 보는 게 편하지 않잖아. X를 왼쪽으로 쓴 다음에 마이너스 5보다는 크거나 같다라고 써주면 우리가 계산하기가 편하겠지. 보기가 편해. 자, 계수가 소수이거나 분수인 1차 부등식은 양변에 적당한 수를 곱하여 모두 뭘로 고쳤다? 정수로 고쳐서 풀면 편리하다. 자, 3과 2가 있네. 최소 공배수 6을 곱하면 우리가 계산하기 편할 거잖아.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계산이 나오는데 요거는 풀이만 봐도 너희들이 잘 알 수 있으니까 4번 문제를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 4와 3의 최소 공배수 몇? 12를 곱해주면, 자, 여기는 12 곱하니까 3x 나오고 여기는 12 곱하니까 마이너스 몇? 4x 마이너스 8 나오겠지. 그리고 양변에 12 곱했으니까 여기도 12 곱해야 돼. 12가 나와. 자, 이거 먼저 계산하면 마이너스 뭐? X가 마이너스 8 오른쪽으로 넘어가니까 뭐가 돼? 20이 나오겠네. 그래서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x는 마이너스 20보다는 작거나 같다 라는 거 답이 나오겠지. 자, 이제 2번을 봐보자. 2번 보니까 소수가 나왔네. 몇을 곱해주는 게 우리가 계산하기 편하겠어? 100을 곱해, 얘 때문에 100을 곱해주는 게 편하겠지. 자, 100을 곱해주면 40 빼기 22x는 뭐보다는 작냐면 마이너스 20x 플러스 130보다는 작다라고 나올 수 있겠네. 자, 마이너스 22x를 오른쪽으로 넘기면, 얘를 우리가 오른쪽으로 넘기면 130은 왼쪽으로 넘어가 보자. 그러니까 뭐야? 2x가 되겠지. 그지? 그리고 40에서 130을 빼면 마이너스 90이 나와. 그러니까 양변 2로 나누면 x는 마이너스 45보다는 크다. 자, 이렇게 써도 되지만 어떻게 쓰자고? X는 마이너스 45보다 크다. X가 왼쪽에 있게끔 써보자 라는 거야. 이렇게 쓰는 게 제일 좋다는 거야. 자, 우리 이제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함수든 항상 실생활의 문제, 그러니까 활용 문제가 우리가 핵심 포인트지. 자, 어떻게 푸냐면 항상 문제의 뜻을 파악하고 구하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뭘로 놓는다? 미지수 x로 놓는다. 미지수로 놓는다. 미지수로 놓는다. 자, 이 미지수 x 쓰는 사람이 누구라 했지? 디오판토스라고 우리가 배웠었어. 문제의 뜻에 맞게 1차 부등식을 세우고 식 세우고 풀고 확인하라.
간단하지? 자, 이제 예제 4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 가게 A에서 1,000원인 음료수가 B에서는 500원이라 한대. 얘들아, 딱 보면 어디서 사는 게 제일 좋아? B에서 사는 게 제일 좋잖아. 그런데 B에 갔다 오려면 교통비가 1,600원이 든대. 자, 음료수를 몇 개 살지 모르겠지만 몇 개 살지 모르겠으니까 X로 넣는다면 A에서 사면 1000x가 나오고 가격이 B에서 사면 500x인데 여기다가 교통비 1,600원이 든대. 자, 이랬을 때 B에서 사는 것이 더 유리하냐? 그러려면 A가 돈이 더 많이 들어야겠지. 그러니까 A가 돈이 더 많아야겠네. 자, 이거 이제 계산해보자. 그러니까 500x, 양변에 500x를 빼주니까 500x는 1600보다는 크고 500으로 나눠주면 x는 5분의 16보다는 크다 나오지. 자, 5분의 16은 우리가 몇이야? 3.2라고 할 수 있으니까 몇 개 더 사는 게 유리하겠어? 4개 이상 살 때가 유리하겠네. 자, 3.2보다 큰 정수 또는 자연수를 생각하면 돼. 그래서 답은 뭐다? 4개 이상 사는 게 유리하다라는 거야. 자, 이제 그러면 문제 5번을 봐보자. 한 다발에 3,000원 하는 안개꽃 한 다발과, 그러니까 안개꽃이 한 다발 3,000원짜리가 있고 한 송이에 800원 하는 장미꽃을 섞어야 되는데 장미꽃이 몇 송이 넣어야 되는지, 그러니까 장미꽃이 X송이라고 하면 플러스 800x를 했더니 얼마 이하가 나와야 된대. 10,000원 이하가 나와야 된대. 이렇게 10,000원 이하가 나와야 된대. 자, 그렇다는 말은 3,000원 양변을 빼면 800x는 뭐다? 7,000보다는 작거나 같고 양변에 공 두 개씩 없애. 그리고 8로 나누면 8분의 몇 나와 얘들아? 70이 나오겠지 이렇게. 자, 8분의 70은 얘는 우리가 몇이냐면 8, 8에 64. 그러니까 8.땡땡땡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자, x가 8.땡땡땡보다는 적게끔만 사면 10,000원이 안 든다 라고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최대로 몇 송이까지 넣을 수 있는 거야? 8송이까지 넣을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는 거야. 자, 이제 우리가 5번 보니까 제주 올레길에 갈 때는 시속 2km로 걷고 올 때는 3km로 걸어서 5시간 이내로 하려고 한다. 자, 기준이 뭐야? 얘들아, 기준이 시간이야 여기서. 자, 그런데 구하려고 하는 게 뭐야? 거리란 말이야. 시간, 거리, 속력에 관한 우리 식이 있었지. 자, 동그라미 그리고 짝대기 두 개 이렇게 그린 다음에 위에는 거리, 아래는 속력, 옆에는 시간이라고 해보자. 자, 우리가 시간에 대한 식은 어떻게 한다 했어? 이렇게 가리면 뭐야? 속력분의 거리. 자, 속력에 대한 식은 어떤 거야? 시간분의 거리. 거리에 대한 식은 뭐야? 속력 곱하기 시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배웠었잖아. 자, 그러면 얘 거리를 x라고 놓는다면 시간이 어떻게 되냐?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였어. 속력분의 거리 2분의 x랑 3분의 x를 더했더니 갈 때 올 때 더했더니 뭐보단 작아야 된다. 5보다는 작거나 같다. 자, 여기서 이내라는 말은 작거나 같다라고 생각하면 돼. 자, 분수가 나와 있네. 그럼 양변에 몇을 곱해? 6을 곱하면 3x 플러스 뭐? 2x는 6, 5, 30보단 작거나 같다. 자, 5x가 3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x는 뭐다? 6보다 작거나 같아서 몇 킬로까지? 6킬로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거지. 이제 문제 6번을 봅시다. 하윤이는 기차가 출발하기 전까지 1시간의 여유가 있어서 자, 물건을 사려고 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여기 위에는 시간인데 여기도 시속인데 여기는 뭐로 나왔어? 분으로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시간으로 고쳐줘야 돼, 얘들아. 기준을 시간으로 할 거면. 자, 그래서 몇 킬로 이내의 상점을 이용한지 x라고 거리를 놓는다면 위에 한 것처럼 어떻게 해야 돼? 시간 속력분의 거리였지. 그러니까 3분의 x 갈 때, 올 때도 3분의 x. 자, 이게 갈 때야. 이건 올 때고. 자, 그런데 물건 사는데 20분 걸린대. 시간은 3분의 1 시간이겠지. 이게 1시간 이내로 걸리면 되겠네. 이게 물건 사는 시간이야. 물건 사는 시간. 물건. 자, 그래서 양변에 다 3을 곱해주면 우리가 식이 어떻게 되냐면 x 더하기 x 더하기 1은 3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래서 2x는 2보단 작거나 같고 x는 1보다 작거나 같아서 몇 킬로 이내? 1킬로 이내의 상점을 이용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래서 답은 1킬로 이내의 상점. 스스로 확인하기를 풀어볼 텐데, 자, 1번부터 바로 보자. 빨리빨리. 자, 1차 부등식을 모두 찾으시오. 당연히 부등호 다 있어야겠지. 이렇게 부등호 다 있어야 되고. 자, 2차가 없어져야겠지. 1번 되네. 자, 2번 2차 안 사라지니까 2번 안 되네. 3번 여기 6x고 여기도 6x잖아. 오른쪽에 똑같이 6x 있으면 어떻게 돼 얘들아? 사라져버리지? 그래서 3번도 안 돼. 자, 왼쪽 4x, 오른쪽은 마이너스 x 계산해보면 4x 빼기 8은 마이너스 x보단 크거나 같대. 자, 이거 x 안 사라지니까 1차 부등식 맞네. 답은 뭐다? 1번하고 4번이다. 자, 2번 보면 다음 1차 부등식을 푸시오. 자, 계산하면 되는 거야. 자, 마이너스 3x 그 다음에 마이너스 7 넘어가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6이 나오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2로 나눠주면, 아니 3으로 나눠주면 어떻게 되냐? x 그리고 여기는 2가 나오는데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자, 요것도 마찬가지야. 2x가 더 작으니까 계산을 넘겨주면 2x가 넘어가면 오른쪽은 3x 나오고, 자, 6이 또 왼쪽으로 가니까 마이너스 9가 나오겠지. 이렇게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 양변을 뭘로 나눠? 3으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3은 어떻게 된다? x보다는 작거나 같다. 아니지? 이렇게 쓰면 헷갈린다 했잖아. 그래서 나도 헷갈리네. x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써주는 게 맞는 거지. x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다. 자, 요것도 이제 뭐 해줘야 돼? 전개해줘야겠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6, 3x 빼기 4는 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우리가 마이너스 2x를 오른쪽으로 넘겨주면 5x가 나오고 마이너스 4를 왼쪽으로 넘겨주면 10이 나오네. 양변을 5로 나누니까 x는 2보다는 크다. 자, 그러니까 이거 다시 쓰면 x는 2보다 크다. 이렇게 답이 되겠지. 우리는 답을 이렇게 표시를 해보자. 3번 1차 부등식을 푸시오. 이번에는 분수하고 소수의 형태가 나와 있네. 자, 1번에다가 몇을 곱해? 6을 곱하면, 자, 6을 곱하면 어떻게 나와? 2x 마이너스 3은 x보다는 크거나 같다. 자, 그러니까 3 넘기고 x 넘기니까 어떻게 나와? x는 3보다 크거나 같다 라는 식이 답이 나오겠네. 자, 이거 다 몇을 곱해줘야 돼? 100을 곱해줘야겠지. 자, 여기다가 해보면 100 곱하면 16x 빼기 5는 5x 플러스 72보다는 크다. 자, 5x 넘어가니까 11x 나오고 마이너스 5 넘어가니까 77 나와서 양변을 11로 나눠주면 7보다는 크다라고 나오겠네. 이게 2번의 답이 되겠지. 3번. 자, 분모에 3이 있으니까, 분모에 이렇게 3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 3 다 곱하면 돼, 얘들아. 2x 빼기 1 플러스 3x, 얘도 곱해줘야 되지? 얘도 곱해줘야 돼. 그러니까 3. 계산하면 5x는 뭐다? 넘어가니까 4가 나온지. x는 뭐다? 5분의 4보다는 작다 라는 답이 이렇게 나오겠네. 어렵지 않지?
자, 이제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4cm 더 긴 어쩌고가 있는데 쭉 읽어보니까 구하려고 하는 게 뭐야? 세로의 길이. 그러니까 얘를 x로 놓는다면 가로의 길이는 세로보다는 4 더 크겠지. 자, 이제 둘레의 길이가 100 이하가 되게 하려고 한다. 식을 세워보면 x랑 x 플러스 4, 그러니까 가로랑 세로, 자, 세로랑 가로랑 더해서 몇 배 하면 2배 하면 100보다는 작냐 작거나 같게 어떻게 하냐 물어보는 거야. 자, 2로 약분 먼저 할 수 있지 얘들아. 2로 나누면 안에 있는 게 2x 플러스 4는 뭐다? 50보다는 작거나 같고, 4로 나눠주면, 4로 빼주면 2x는 46보다는 작거나 같고, 양변 2로 나누니까 23보다는 작거나 같다. 몇 센치 이하여야 하냐? 23cm 이하여야 한다. 라는 게 4번 문제의 답이 되겠네. 자, 5번 봅시다. 이제 부등식 이거의 해가 이렇게 나왔을 때, 그러니까 이걸 먼저 풀어주면 양변에 몇을 곱하면 되겠어? 3과 2의 최소 공배수 6을 곱하면 되겠지. 자, 6을 곱하니까 여기는 2x가 나오고 이 식에는 뭐가 나오겠어? 마이너스 3x 플러스 3이 나오겠네. 6 곱하니까. 그 다음에 오른쪽도 6 곱하니까 6a가 나오겠네. 자, 그러면 마이너스 x는 자, 3이 넘어가니까 6a 빼기 3이 나오고, 자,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오른쪽도 3-6a가 되겠지. 이거 실수하면 안 된다. 자, 그래서 요 놈이랑 이 네모친 애랑 마이너스 3이랑 어떻대? 같다라는 거야. 얘 둘이가 같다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자, 지금 3 빼기 6a가 마이너스 3이다. 그러면 우리는 이거 방정식 계산하는 거지. 우리 많이 했잖아. 마이너스 6a는 뭐다? 마이너스 6이고 a는 몇 나와야 돼? 1 나와야겠네. 정수 a 값은 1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전체 학생 수가 30 미만이 어느 학급에서 체험학습으로 동물원에 가게 되었다. 자, 입장료는 3,000원인데 30명 이상이면 단체 가격으로 30%를 할인해준다. 자, 그러니까 그냥 3,000원씩 살래? 아니면 할인받아서 살래? 이거야. 어느 게 더 이익인지는 모르니까, 자, 학생이 몇 명 x로 온다면 3000x랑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3000 X 3,000이 아니라 3,000원 곱하기 30명 곱하기, 자, 30% 할인하니까 0.7이 되겠지 얘들아. 그럼 요거 계산하면 몇이야? 자, 빨리 계산해보자. 3, 요거 10이랑 요거 사라지고 21 곱하기 3은 63에 0 3개 붙이는 거 이렇게 나오겠네. 자, 얘랑 얘 중에 어떤 게 더 싼지, 자, 30명의 단체 입장권을 구입하는 게 더 싼지 구하시오. 몇 명일 때. 그러니까 얘가 더 싸냐 물어보는 거야. 어디가 더 커야 돼? 얘가 더 커야겠지. 요런 식으로. 자, 양변을 0 3개 없애고 3으로 나눠주면 x는 21보다는 크대. 그러니까 몇 명 이상일 때, 22명 이상일 때 뭐가 더 유리한 거야? 단체 입장권을 사는 게 유리하다라는 게 답이 되겠지. 답은 22명 이상. 자, 이제 1차 부등식을 이용하여 유리한 선택하기라는 문제가 있는데 얘들아, 자, 우리가 보니까 문제를 읽어보자. 1인당 이용 요금은, 자, 여기 보면 1인당 이용 요금은 15,000원이고, 자, 두 가지의 할인 혜택이 있대. 몇 명 이상의 음식점을 이용할 때, 자, 회원 카드로 할인 혜택을 받는 것이 더 유리한지를 구하여 보자 라는 문제야. 자, 우리가 보니까 회원 카드 가입비는 얼마? 5,000원이고 이용요금의 15%가 할인된대. 그리고 얘는 1,000원씩 밖에 할인 안 된대. 자, 단순히 봐도 얘는 돈 내고 할인받고 얘는 그냥 할인받고, 생각을 좀 해봐야겠지. 자, 그러면 사람을 X로 놓는다면, 자, 회원카드를 사용할 때는 일단 5,000원 내야 되고, 15,000원에 사람 수에다가 곱하기 15% 할인이니까 100분의 몇이야 얘들아? 85가 되겠지. 이게 회원카드를 이용한 거고, 자, 그냥 생일 쿠폰을 이용한 건 어떤 거야? 14,000원. 그러니까 1,000원 할인한 거 14,000원 X 이렇게 나오겠지. 자, 이 두 개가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식인데 어떤 게 더 유리한지를 보려면, 자, 부등식이 어떻게 돼야 돼? 그냥 쭉 그대로 써보자. 자, 5,000 이거 좀 계산할게. 100 이거 뚝뚝 사라지고 85 곱하기 15 하니까 얘들아 뭐야? 12,750x.
나오겠지. 미리 계산해봤어 이거. 자, 그 다음에 14,000x가 있는데 어떤 게 더 유리하냐? 회원카드로 하려면 얘가 돈이 더 많이 나와야겠지. 요런 식으로 나와야겠네. 자, 그렇다면 자, 왼쪽에 있는 이 식을 넘기면 어떻게 나와? 5,000은 1250x가 나오고, 자, x는 어떻게 나온다? 4보다는 크다 라고 나오겠네. 자, 그러면 x는 사람이니까 몇 명 이상부터? 5명 이상부터 뭐가 된다? 회원카드를 이용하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래서 답은 5명 이상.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Run.